주가를 좀 제한하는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상승 사이클이 본격화됐음은 알고 있습니다. 거의 뭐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고 있다. 갤럭시 언팩 이야기를 조금만 더 집중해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경제TV 와우넷 전태진 파트너입니다. 파리 올림픽을 앞두고 한국 시간으로 십 일 오후 열 시에 우리가 또 주목해봐야 할 이슈가 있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삼성전자의 갤럭시 언팩 행사입니다. 자, 최근에 삼성전자의 이 분기 잠정실적 발표에 대해서 상당히 주목을 많이 했어요. 바로 실적 개선과 함께 반도체 업황에 대한 관심과 기대감 또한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이제 미국 반도체 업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예상치를 뛰어넘는 어, 매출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업황에 대한 상승 사이클이 본격화됐음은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행사 내용에 대해서 밝혀지진 않았는데 아마 이번 언팩을 통해서 인공지능을 탑재한 갤럭시 Z플립 식스와 갤럭시 Z폴드 식스를 공개한다라고 해요. 그 외에도 갤럭시 워치 세븐이라든지 갤럭시링 같은 웨어러블 신작도 함께 출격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글로벌 폴더블폰 시장에서 삼성전자 입지가 살짝 좀 약화됐습니다. 화웨이가 현재 일 분기 글로벌 폴더블폰 시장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삼성전자가 이제 뒤를 이어서 이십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최근에 애플에서도 폴더블폰 시장 진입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 언팩 행사를 기점으로 해서 삼성전자의 폴더블 관련된 종목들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언팩 행사를 통해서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글로벌 점유율 일 위를 탈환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가져보고 있습니다. 어, 관련된 종목들 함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첫 번째는 삼성전자를 봐야겠죠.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폴더블폰 쪽 말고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만 더 집중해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스마트폰 분야의 이제 수익성 부진을 했었는데 이 부분을 상쇄시킨 게 바로 메모리 반도체 판매 가격 상승이었어요. 아무래도 이 서버용, 범용 레거시 메모리 반도체 판매가 늘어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 에이아이 시장 확장과 함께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부분 쪽에는 어, 우리가 성장에 대한 부분들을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 어, 호실적이 삼 분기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퀄 테스트 관련된 그 지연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 삼성전자의 그 투심 주가를 좀 제한하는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우리가 시선을 좀 다르게 본다라고 한다면 음, 테스트는 계속 진행 중일 거고요. 결국 통과를 하고 궁극적으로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어, 납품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업계에서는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에는 우려보다는 좀 긍정적인 호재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종목은 HB테크놀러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시디 및 오엘이디 검사 장비, 그리고 이차전지 통합 외관 검사기 등의 제품을 취급하는 어, 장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오엘이디 기판 불량 유무를 정밀하게 검사하는 이 광학 검사 장비 분야에 좀 주력을 해왔는데, 관련 장비에서 보게 되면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중국의 유수 업체들과 협력을 하고 있고요. 검사 장비를 이십 년 이상 삼성에 공급 중에 있습니다. 그 삼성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전공정 중에서도 어, 장비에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을 어, 보유하고 있어서 거의 뭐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가 이제 애플에 납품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애플에서 만약에 이제 폴더블 폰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따른 수혜를 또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 디스플레이 분야에 주력해온 장비 기업들이 음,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벗어나서 이제 반도체 유리기판 장비 분야에까지 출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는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는 모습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비에이치라는 종목이에요. 어, 전문 에프피씨비 연성 인쇄회로 기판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폴더블 폰에는 오엘이디 패널이 두 개 이상 어, 들어가기 때문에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 역시 기대가 되고 있는 음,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고객의 대부분 역시 삼성전자와 LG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등 국내 대형 아이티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음, 그에 따른 수혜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플렉스예요. 갤럭시링 언팩 행사가 이제 임박하면서 아무래도 관련된 그 종목들 중에서 훈풍을 좀 받고 있는 모습들, 최근에 주가가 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갤럭시링 출시가 이제 결국에 인터플렉스의 그 주요 수익원인 디지타이저 판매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하반기에 디지타이저 매출 반영 및 갤럭시링 관련해서 연성 피씨비의 신규 공급 등 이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아마 이 실적 성장에 대한 부분들은 하반기에 더 큰 폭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사 행사를 앞두고 관련된 이슈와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을 같이 좀 나눠봤는데요. 음, 이런 종목들 좀 계속해서 보시면서 어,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좀 계속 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내용이셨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매일 이렇게 유익한 이슈와 좋은 이슈들을 가지고 매주 수요일 저녁 여섯 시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경제TV 와우넷 전태진 파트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